이마 대상포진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. 일단 병원에서는 좀 입원해가지고 좀 며칠? 일주일이라 그랬는지 5일이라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좀 쉬라고 해요. 쉬라고 하는데 이게 쉴 수가 없어요. 왜냐? 내가 5일 동안 잠수 타거나 일주일 동안 잠수 타잖아? 어? 그러면 세이는 내가 깜빵 갔다고 한 새끼야. 아, 내가 쉴 수가 없어. 만약에 내가 5일이나 일주일 동안 뭐 글도 안 쓰고 어디 갑자기 사라져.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아무것도 얘기 안 하고 사라지면 우리 세이는 내가 깜빵 갔다고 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쉬지를 못해. 개사이끼. 아니 맞잖아 형님들. 내가 원래 보름짜리 방송 계획이 있었어요. 존나 이제 글로벌한 방송 계획이 있었는데 핸드폰 반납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내가 안 갔어. 그거 이제 글로벌 방송을 내가 세이 때문에 포기했다고. 제보자 연락 못 받을까봐. 아, 내가 그거라도 좀 나가가지고 내 전 세계에 좀 장사의 신 이름 좀 알리려고 했더니 핸드폰 반납해야 된대. 그래가지고 못 나갔다고. 씨. 아, 진짜. 씨. 진짜 형님들 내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오로지 세이 하나만 보고 달리고 있거든요.